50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영화 트와일라잇의 주인공으로 캐스팅되었던 로버트 패틴슨은 당시 준수한 외모로 엄청난 소녀 팬들을 보유했으며 만인의 이상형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그에게는 한 가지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고 그것은 바로 씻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2008년 로버트 패틴슨과 함께 뉴문 세트장에서 일하고 있는 한 관계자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 걔 진짜 악취를 풍겨. 아니 진짜 최악이라니까. 그냥 샤워를 안 하니까 그 냄새가 세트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미치게 해. 또 다른 익명의 제보자는 완전 구린내가 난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 이 제보가 너무나도 파격적이었는지 한 인터뷰에선 로버트 패틴슨에게 대놓고 안 씻냐고 물어보기도 했습니다. 사실 본인이 직접 말하기 전까진 아, 촬영하느라 너무 바빠서 씻을 시간도 없었구나 라는 반응도 있었는데요. 결론은 그냥 씻기 싫었다고 합니다. 정확한 질문은 이거였어요. 6주 동안 머리를 안 감은 적이 있다고 말한 게 사실인가요? 네, 아마 그럴 거예요. 사실 머리를 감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견딜 수 없을 때까진 안 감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갑자기 머리카락을 자신이 살고 있는 집에 비유하며 제가 집 청소를 하지 않는 것은 그냥 신경 쓰지 않기 때문이에요. 그저 늦잠 잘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고 머리카락도 그냥 있으니까 자기가 알아서 하게 놔두는 거예요. 깨끗하든 말든 신경 안 써요. 사실 이런 반전 매력에 적잖은 충격을 받긴 했지만 어쨌든 스크린에서 비춰지는 그의 모습은 멀쩡하기도 하고 실제로 할리우드에선 잘 안 씻는 걸 아무렇지 않게 이야기하는 배우들이 많더라고요. 크리스틴 벨은 아이들에게서 냄새가 날 때까지 따로 씻기지 않는다 라고 말하기도 했고 밀라 쿠니스는 어렸을 때부터 샤워를 많이 하지 않았고 남편 애쉬튼 커처도 만약 더러운 때가 보이면 씻을 뿐 보이지 않으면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줄리아 로버츠는 물 아끼는 것을 좋아해서 샤워를 자주 하지 않는다 라고 말했고요. 제이크 질렌할은 시간이 지날수록 목욕을 할 필요성을 더 못 느끼겠다고 말했고 피부는 자연스럽게 알아서 깨끗해지는 거라고 주장했습니다. 이빨은 또 자주 닦는다네요. 그리고 한 매체에서는 로버트 패틴슨의 연인이었던 크리스틴 스튜어트도 잘 안 씻고 그래서 둘이 잘 맞았던 거다. 오히려 로버트 패틴슨보다 크리스틴이 더 안 씻는다 라는 루머도 있었는데 크리스틴이 직접적으로 말한 적이 없다라고도 해서 확실하진 않아요. 어쨌든 아예 이렇게 몸에서 냄새가 나는 셀럽 목록 기사 같은 것도 되게 자주 올라오더라고요. 시간이 꽤 흐르고 저는 로버트 패틴슨이 요즘도 6주 동안 머리를 감지 않는지 궁금해서 검색해봤어요. 제가 디올 옴므 모델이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스킨케어에 신경 쓰기 시작했어요. 제 삶에 있어서 엄청난 변화였죠. 로버트 패틴슨은 현재 10년 가까이 디올 옴므 향수 모델을 하고 있는데요. 사실 디올 측에서 요즘은 스킨케어 잘한다 이렇게 말해달라고 부탁했을 수도 있잖아요. 중요한 건 요즘도 머리는 잘 안 감는 것 같아요. 머리가 예전에 잘 안 감던 모습이랑 똑같더라고요.
대체 왜 머리를 안 감는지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덤으로 잘 안 씻는 배우들까지 알아버렸네요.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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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